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의 축구 실력은 어떨까? 미스터트롯 7터키리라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3월 29일 현재 JTBC 뭉쳐야 찬다 촬영을 진행하고 있다. 연예인 축구단 고문인 진성과 구단주인 박현빈, 청소년 축구 국가대표 골키퍼 출신 노지훈, 동네 풋살에서 날아다니는 태권도 세계 랭킹 1위 나태주 역시 녹화에 함께하고 있다. 이들은 이날 어쩌다 FC와 축구 대결을 벌일 예정이다. 앞서 뭉쳐야 찬다 성치경 CP는 뉴스엔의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하나의 팀으로 뭉쳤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고 밝힌 바 있다. 과연 트롯맨들이 어쩌다 FC와의 맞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한편 뭉쳐야 찬다는 매주 일요일 오후 9시 방송된다. 어쩌다 FC와 미스터트롯 팀의 축구 대결은 오는 4월 중순 공개된다. 무단 전재 and 재배포 금지.